안녕하세요. 닥터맘마 수의사 이현경입니다. 사랑하는 반려견과 여행은 즐거운 경험입니다. 요즘은 반려견과 함께 할 수 있는 여행 상품들도 있고 반려견 동반이 가능한 숙소나 바다들이 있기 때문에 반려견과 여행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강아지 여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반려견을 데리고 여행을 가고 싶은데 언제부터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을 하세요. 새끼 강아지의 경우에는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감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어도 종합 백신 접종을 완료한 후에 최소 일주일 이상이 지난 시점부터 여행을 하는 것이 아이의 건강을 위해 좋습니다. 또 사회성이 어느 정도 형성되고 나서가 여행을 하기에는 적합한데요. 너무 이른 시기에 여행을 하면 아이가 외부 환경에 예민하기 때문에 보호자에게도 반려견에게도 오히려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많은 곳과 소리에 대해서 아이가 겁먹지 않고 다닐 수 있는지, 너무 흥분하지 않는지를 잘 체크해 보시고 간단한 지시어에 따르는 훈련이 된다면 직면하는 상황에서 보호자와 강아지 모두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사회성이 어느 정도 형성된 후에 여행을 계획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여행 계획을 세우기 전에 아이의 건강부터 체크해야 합니다. 아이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여행할 수 있는 거리를 고려해야 하며 여행지에서 주의해야 할 사항과 응급사항에 대비할 수 있는 것들을 미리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해 주시면 좋습니다. 혹시나 여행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응급사항에 대비해서 여행지에서 갈 수 있는 동물병원의 정보와 아이의 건강검진 결과나 예방접종 기록을 챙겨가시면 도움이 됩니다. 펫팸족이 많아지면서 각 지역마다 반려견 동반이 가능한 해수욕장이나 카페, 펜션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러나 장소마다 아이를 위해서 준비된 시설과 다닐 수 있는 범위 등이 다르기 때문에 각 장소에 관련된 정보를 잘 살펴보시고 보호자와 아이의 취향을 고려해서 여행지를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 여행지를 선택했다면 어떻게 이동할지도 결정을 해야 하는데요. 국내 여행의 경우에는 제주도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보호자분들이 차량 이용을 많이 하십니다. 여행을 가기 전에 아이가 차에 잘 적응할 수 있는지를 미리 확인해 주시고 짧은 거리부터 차에 익숙해지도록 적응 훈련을 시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은 아이와 관련된 용품 준비인데요. 사람들은 여행지에서 새로운 음식과 맛있는 음식을 사 먹는 즐거움이 있지만 반려견의 경우에는 여행지에서 사료 구입이 어려울 수도 있고 낯선 환경 때문에 평소보다 몸이 예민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료와 새로운 음식을 먹었을 때 탈이 날 수 있으므로 평소 먹던 사료와 간식을 꼭 챙겨주시고 하루 이틀치를 더 넉넉하게 준비해 주세요. 또 낯선 환경에 아이를 편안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이나 친구를 가져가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만약 아이의 스트레스가 걱정된다면 여행 전에 여행지에서 처음 들을 수 있는 소리를 들려주어서 미리 익숙해지도록 기회를 주시거나 진정 효과가 있는 스트레스 완화제를 여행을 가기 전부터 먹여주시면 낯선 공간과 사람들 속에서 힘들어하지 않도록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페티켓입니다. 보호자의 경우에는 반려견에게 보호자의 연락처가 기재된 인식표를 부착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고 반드시 물림사고 방지를 위해서 목줄을 착용시켜 주시고 아이가 타인의 터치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노란 리본이나 노란 스카프를 달아서 아이에게 접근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하는 메시지를 전하는 게 좋습니다. 또 반려견의 반응을 세심하게 살펴주시고 사람과 마주쳤을 때는 옆으로 비켜서 안전하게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배변 처리에 신경을 써서 해주세요. 비보호자분들은 귀엽다고 무조건 만지거나 큰 소리를 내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하고 아이를 만지고 싶을 때는 꼭 보호자의 동의를 받고 아이가 지나갈 때는 조용히 지나쳐 주시는 게 아이를 위해서 좋습니다. 반려견과의 여행이 준비해야 할 것도 많고 신경 쓸 것도 많기 때문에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자식에게 모든 것을 주고 싶고 같이 즐기고 누리고 싶은 것이 보호자의 마음이죠. 사랑하는 반려견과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안전과 편안함을 항상 생각하셔서 계획을 짜주시고 아이와 행복한 시간 보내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수의사가 알려주는 강아지 여행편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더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로 문의 부탁드립니다.